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지난주 이제 토요일날 우리가 그 옥천 묘목시장을 저희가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그때 묘목을 갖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사왔는데 오늘 이제 심으려고. 원래 이제 물 주고 심어야 되는데 내일 저녁에 비가 온다니까, 내일 저녁 오후부터 이제 비가 온다니까 딱 그거를 맞춰서 그렇게 심으면은 일단 물을 갖다가 이렇게 주지 않아도 돼. 여기 이제 물 들어가려면 <laughs> 사실 집에서 농장에서 가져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딱 이용해서 묻어놨다가 그렇게 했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제 요번에 여기 이제 왕대추도 꽤 한 30몇 주 심겨져 있고, 그 다음에 체리도 심겨져 있고, 꽤 여러 가지 심겨져 있는데, 이게 천도 복숭아하고 요거는 이제 복숭아 3개, 그 다음에 요거는 자두입니다. 이거 자두 겁나 맛있대요. <laughs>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단감도 심었는데 작년에 다 얼어 죽었어.
관리를 잘해야지.
네, 그래가지고 단감, 그 다음에 요거는 대봉감, 이렇게 해가지고 3개씩 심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사실 대봉감도 한 2개가 있어요. 대봉도 2개도 있고, 또 이제 한 3년생하고 있는데 올해 조금 몇 개 좀 따긴 딸 거야. 그래서 있긴 있어도 그래도 자기 욕심에 과일나무는 자꾸 심게 돼, 이게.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옥천 묘목시장 가지고 그 묘목 사장님한테, 아, 작년에 그래서 죽었나봐 묘목, 내가 그냥 물 안 주고 꽉꽉 밟아서. <laughs> 그래서 그 사장님한테 꿀팁을 제가 안 죽게 하는 방법 그걸 갖다 해왔잖아요. 심고서 밟지 말고 그 안에 호스로 물을 갖다 쭉 먹고 그 안에 공기를 빼주고 살짝 들어주고서 흙을 마른으로 딱 덮어주면 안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내일 오후부터 비가 온다니까 흙을 파가지고 집어넣고 흙을 살짝 밟지 않고, 이번에는 <laughs> 밟지 않고 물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궁덩이 해갖고 구멍 뚫어서 그렇게 놓고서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심기 전에는 요거 비닐을 갖다가 접목 부위 비닐을 갖다가 꼭 이렇게 접목 부위가 다 있잖아요. 이렇게 비닐이 이렇게. 그러면 이 비닐을 꼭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제거를 안 하면 이게 이제 나중에 하면 여기서
답답하겠지.
굵질 않고 이게 이제 저거래.
응.
이게 나무가 보통 보면 뿌리에서 영양분을 물 같은 걸 빨아먹고 이 나무 껍질을 통해서 이렇게 영양분이 올라오는 거거든. 그래서 나무 같은 거 이렇게 좀 안, 저기 큰 나무인데 밭 주변에 있는 것들 만약에 그런 거는 필요 없는 나무다라면 예전에 보면 껍질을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뺑 둘러서 껍질을 딱 빼놓으면, 이렇게 저기 제거를 하면 그 나무가 죽더라고 이게. 예, 그래서 그렇게 해놓으면 괜찮습니다. 이 비닐을 꼭 제거를 해야 돼. 그래서 제거를 해야 돼. 야, 이 접목 부위 봐봐, 여기.
응.
야, 올해 옥천 그 묘목시장도 사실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그래도 이제 사람이 없고 그래가지고 농촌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여기는 많이 컸네. 차도. 근데 요거는 단감은 나무가 좀 작다, 이건. 그래도 뭐 나무 심는 방법을 갖다가 내가 꿀팁을 배워왔으니까 더군다나 내일 오후에 비 온다니까 죽진 않겠지.
그럼 이건 우리 언제부터 따먹을 수 있나?
앞으로 이거 2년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나? 2년은 있어야 따먹지. 그리고 또 우리 저쪽에 있는 것들 있잖아. 그리고 올해는 저거는 많이 달릴걸. 저 왕대추는 많이 달릴걸. 지금 3년 차기 때문에 되게 많이 컸더라고. 그것도 전지 한번 해야 되는데, 가지치기. 그리고 심을 때는 딱 여기 접목한 부위까지만 딱 심어주면 좋대요. 그게. 일단 내가 한번 시범을 보여보겠습니다. 그냥 흙은 여긴 항토 땅이니까.
흙은 되게 좋네.
그래서 그래갖고 이제 약간 비탈이 져가지고, 그래갖고 우리 옥천 묘목사님이 알려준 대로 그런 식으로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대봉감입니다. 대봉감. 대봉감은 맛있지. 대봉 진짜. 왜 우리 옛날에 대봉감을 일찍 많이 안 심었지? 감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그냥 왕대추만 잔뜩 심어놔서, 신기 심었는데 죽어서 그런 거야. <laughs> 죽어서 그런 것 같아. 저쪽에 겨우 두 나무 있, 겨우 두 나무 이렇게 심고, 또 원래 어우 먼지. 옛날에는 이래가지고 막 밟았거든요. 밟으면 안 되네요. <laughs> 밟으면 안 되고, 밟으면 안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서 원래 이게 이제 물 호수다라면 물호수를 쭉 해갖고 물을 이 안에 물을 잔뜩 넣어야 된다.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여기 그러면 이 안에 공기가 살짝 빠지면서 이게 나무가 잘 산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물을 안 주는 거니까 이렇게 구멍만 뚫어 놓고, 이렇게 구멍만 살짝만 뚫어 놓고 밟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흙만 살짝 덮어 주려고요. 왜냐면 내일 비가 많이 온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 주변만 이렇게 밟고 내려가 많이 오니까 그냥 이렇게만 살짝 해놓고요.
비닐 좀 쳐주세요.
응?
비닐이 왜 거기 박혔어?
이렇게 해갖고 이제 물이 들어갈 수 있게끔 구멍을 살짝 해놓는 거야. 됐어. 그리고 이제 여기 중요한 건 또 하나 있다.
응.
이렇게 해놓고 여기 풀이 많이 나잖아요.
응.
풀이 많이 나면 나중에 갖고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내가 머리를 썼어요. 머리를. 어떻게 하면은 풀이 잡힐까 그래갖고 이 부직포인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 부직포는 물이 들어가잖아, 이게.
옷을 입혀?
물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그래갖고 그냥 박아 놓는 거야, 이렇게 안 날아가게. 그러면 이제 요 주위는 일단은 풀이 안 나잖아, 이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작년에 심었는데 젠장 전부 다 풀이 나가지고. 자, 그럼 여기 이제 물도 그냥 이렇게 하고, 부직포니까 뭐 물이 빠져 들어가니까, 이러면 요만큼이라도 일단 나중에 풀이 안 나면 깔끔하네, 이렇게.
깔끔하네.
자, 이러면 내일 잘 살 겁니다. 이쪽에 하나 또, 여기는 이렇게 뭐가, 이것도 흙을 받았던 데라서 저게 막 있다. 안 좋은 것들이 막 있다, 여기. 이거 다시 몰라면 시간 많이 걸리겠는데?
총 몇 개?
15개. 자, 요거를 딱 넣고, 여기까지, 여기 접목하는데 여기까지만 살짝 넣으면 된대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집어넣어요.
여기는 밟으면 안 돼. <laughs>
과일 먹는 게 쉽지가 않네.
어?
과일 먹는 게 쉽지가 않아.
네, 그래도
쉬운 일이 어디 있겠어.
그럼 이쪽 가에는 밟아줘야지. 그래도 흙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갖고, 자, 그리고 이제 구멍을 살짝 뚫어 놓고 물이 들어가게끔, 그리고 이제 부직포 갖다가 덮어주는 거야. 이렇게만 놓으면 그래도 부직포로 이 정도만 놓으면 요 주변에만 풀 안 나도 나중에 가면 이 풀이 얼마나 많이 나. 됐다. 이게 뭐 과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의 매일 이거를 와보고 관리를 하고 이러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됐다. 이러면 이제 요게 이 부직포는 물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면 쭉 고여서 아주 잘 살 거야.
이제 두 개 심었네.
이제 두 개 심었어 이제.
아휴. <laughs>
<laughs> 작년에 이거 했던 거 이 자리에 죽었어 이거.
그래서 부지포만 있는구나.
예. 아, 이게 냉인가 봐 이거.
냉이가 꽃 폈네.
냉이가 폈어 냉이가.
냉이철도 지났지 이제 뭐. 이제 쑥철이야, 쑥철.
아, 쑥 한번 그 하우스 안에 쑥이 엄청 많아.
쑥 본보기 한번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다 심었어.
고생했어.
한 2년만 있으면 또 달리니까 우리 하여튼 그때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뭐 보통 4월, 옛날에 우리 4월 5일이 신곡일 있잖아요. 맞나?
응.
6일?
4월 5일.
6일이 한식인가 그렇지. 그러니까 아직 유실수나 저기 과일나무 약초 이런 것들 안 심은 분들 한번 저처럼 이렇게 한번 심어보세요. 계절별로 앵두, 그다음에 뭐 살구, 뭐 자두 이렇게 나오는 것들 쭉 순서대로 해갖고 따먹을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해놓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왜 과일 심고서 한 2년 후에 따서 먹는 걸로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솔바위농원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